네, 한 시간 십사 분 지각. 아니, 이게 일찍 일어나려고 일찍 잤거든요, 오늘. 근데 웃긴 게 일찍 잔 만큼 더 자. 한 두, 두, 두 시간이나 세 시간 더 일찍 잤으면 한 두세 시간 더 일찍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냥 자는 건 똑같고 일어나는 건 똑같고 앞에 두세 시간 더 잘 뿐이야. 그 바람에 지금 밥도 못 먹고 빠-, 빵으로 지금 저녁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좀 피곤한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한 이, 삼 일 쉬려고. 이, 삼 일 일을 좀 쉬고. 그렇지. 내 머리는 일이 힘들다라고 느끼지 않는데 이제 몸에는 이제 피로가 누적돼 있고 또 밤에, 밤에 일하니까 또 더 그런 것 같은. 주간할 때는 피, 피곤해도 일 자체는 주간이 더 힘들거든. 근데 주간할 때는 어쨌든 이게 리, 그 뭐야, 패턴이랑 리듬이 유지가 잘 되니까 제때제때 몸이 피곤하더라도 일어나지는데, 야, 이거 쉬면은 미쳤어. 유독, 유독 그러네, 요번에.
보이콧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저는 일곱 시 삼십 분에 베르룬을 먹었습니다. 하하하하하.
아, 나이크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배 아파. 잠깐만. 요즘 막 소화도 안 되고 갑자기 지금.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베르룬이요. 아, 배, 아, 배, 아, 배야. 아, 배야. 그거, 아, 이거 똥 안 싸서 배 아픈 게 아니잖아. 아, 배 아파. 탈색 세 개요? 탈색 뭐뭐뭐. 갑옷이랑 목걸이만 아니면 돼. 탈색 뭐뭐, 뭐뭐 드셨어요? 뚜껑, 갑바, 허리띠, 갑바를 먹었어? 아우, 배야. 아우, 배야. 씨. 아우, 배 아파. 카우방을 다 드셨다고요? 아, 나, 난 카우방에서 먹은 게 뭐 없어요, 진짜 하나도. 안 줘, 템을.
와, 근데 베르룬은 너무 배 아프다. 아, 베르룬, 아. 저게 <laughs> 베르룬은 실제 해요? 아, 나는 아직 실제 안 하는 것 같아. 내 세계, 내 세계에는. 근데 속설로 보통 그렇게 템이, 좋은 템이 잘 드랍되는 방은 티끌까지 싹 쓸어 담아야 된다고 하던데. 왜냐면 그 방이 좋은 방이라서 잘, 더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안 나오는 방은 그냥 안- 아예 안 나오고, 나오는 방은 이제 계속 나오고. 나도, 나도 한 방에서 옴론을 두 개를 같이 먹었거든요. 근데 그 속설이 맞는 것 같아. 약간 핑 튀길 때는 그럴 수밖에 없다. 어쩔 수 없네. 바로 세이브 해야 돼. 근데 얘네 그 뭐야 블자, 블리자드 얘네들이 그 세이브하는 방식 패, 패치를 해가지고 좀 더 자주 패치하고 튕겨도 튕기기 직전까지 상황이 제대로 저장되게끔 그거를 했- 문제를 해결했다고 하던데. 옛날에 튕기면 그 방에서 먹었던 거는 다 사라졌었죠. 근데 나도 지난번에 그러다 날아가면 블리자드 자- 잘못이지. 원래 블리자드가 졌다, 졌다가 뺏는 거 잘하잖아. 아, 난 아직 벨르는 존재를 확인하지 못해서 잘 모르겠네. 베르룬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베르룬을 내가 먹어본 적이 없어. 아니, 구경을 못했어. 그러네. 자룬 먹으면 바로 수수네. 이게 수수가 있어야 이제 팔라딘 할만해지는데. 두고 보자. 내가 자룬 먹는다. 그리고 나인크님한테 베르룬 달라고 해야겠다. <laughs> 저희 봐서 뭐 먹는다고? 두고 봐, 두고 봐. 내가 먹는다, 자룬.
자, 이거 메인퀘를 얼렁얼렁 진행합시다. <clears throat> 아니, 따로 나 혼자 할 때 뭐 이불조가 나타났다고 탐색이나 뭐 나가가지고 찾아보라 뭐 그런 알림이 뜨긴 하더라고요.
それよりな。
아, 사람들 진짜 밖에 진짜 많아졌어요. 늦게까지 이렇게 모여서 술 드시고 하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 진짜 많아지. 근데 뭐 투수들한테는 상관없는 얘기 아닌가요? 그 거리두기? 우리 투수들은 원래 다 혼자 집에서 이렇게 방송 보고 있잖아.
もちろん。うん。よし。
いよいよですね。
이제 네르기한테 조화시키러 가는 거야?
古竜をしたたむ古竜。
아이, 전업주부도 직원이야. 일하는 거야. 전업주부도 일하는 거야, 일. 그러면 안 돼. 전업주부가 꿈이 돼서는 안 돼. 나는 그냥 돈 많은 백수가 꿈이야. 뭐 이런 거 이래, 이래야 마-, 이래야 말이 맞지.
相棒。
모멸 네르기한테 겁나 세다고? 그냥 피통만 겁나 큰 거 아니야? 오늘도 열한 시 반까지입니다. 제가 심야를 하는 한 열한 시 반까지밖에 방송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 방송을 진짜 몇 시간씩, 대여섯 시간씩 하려면 차라리 내가 일을 하고 뭐 아침 여섯 시, 일곱 시부터 방송, 방송을 키면 뭐 오후 한두 시까지는 할 수 있어. <laughs> 그렇게는. 근데 아침에 여러분들 방송 못 보잖아요? <laughs>
うーん。行きましょう。
아 근데 그 모멸 네르기한텐가 뭔가 그거 잡을 정도 되면 나도 템이랑 무기가 겁나 세진 상태 아니야? 그렇게 막 한두 방에 죽는다고? 자, 네르기한테 조지러 갑시다. 아, 이거 재료 파밍, 장비 만들 재료 파밍은 따로 안 했거든요. 그냥 일단 퀘스트 위주로 먼저 끝내고, 그리고 뭐 납품퀘 같은 거, 그러니까 파밍보다는 퀘스트 뭐 우선 깰 수 있는 것들 깨는 걸로 따로 해놓은 거라. 그래서 식재료가 엄청 많이 늘었죠, 지금. 근데 보통 그 갑옷들 종류, 장비 종류도 속성이 있어가지고 그 맞춤, 맞춤 세팅이 있잖아. 용 잡을, 잡는 거에 맞춤 세팅이 있잖아. 얘한테는 무슨 내성을 갖고 있는 세트를 입고 가야 한다, 뭐 이런 거. 어, 어, 느낌표 있다. 느낌표 뭐야? 누가 머리에 느낌표를 띄웠나? 이제 띄우는 거요.
うん。おい、ズバッといけ。
칸타로스의 견갑가? 이상한 애들 또 잡으라고 <laughs> 시키는구먼.
아니야, 잠깐만. <clears throat> 아이템 좀. 그러면 관통탄 삼 렙이랑 이 렙? 어, 관통탄 좀 만들어 놓고 가야겠다. 혹시 몰라. 중간에 캠프 돌아와서 탄 충전하고 갈지도 몰라. 어, 뭐야. 내 집 어디 감? 저, 제 집 어, 어디로, 어디 갔죠? 내 집 어디 감? 내 집 어디임? 여기 마, 내, 내 집 아니야, 이거? 뭐야? 일 등급 마이하우스 앞이 어디요? 어? 아, 퀘스트 받고 있어서 집에 못 들어감? 퀘스트 받고 있어서 못 들어가나 보? 아, 몰라, 그냥 가. 네르기한테 뭐 그렇게 안 세겠지. 국밥이겠지 뭐.
ネルギガンテ、 私たちと同じくバグダン テ古竜。
어, 잠깐만. 야, 뭐 보급품은 주고 보내야지.
よーし来たな。遅刻もなし。おうおう。
잠깐만, 소리 좀. <clears throat> 아이, 별거 아니여. 난 관통 삼 레벨짜리를 쓰고 있다고.
おっしゃ。
관통 삼 레벨 때려박으니까 애들 그냥 살살 녹던데?
よーし。
밥 먹고 가야지. 아, 밥 먹었나? 밥 먹었지, 참.
에르기한테 안내, 뭐야, 저거. 저 뭐야? 누구세요? 고대 용인? 뭘 줘? 고대 용인의 증서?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잠깐만, 나 쿨드링크 가져왔나? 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안내야. 아니, 나는 <laughs> 이게 용 잡는 것보다 이거 템 파밍하는 게 더 재밌더라. <laughs> 이 몬스터헌터 사실 파밍 게임이야, 이거. 제로템 모으러 돌아다니기 개꿀잼이더만. 뭐야? 아이루무기 아니요? 어? 얘네들 레이드 뛰다가 지금 망했네. 아, 하루님 롤하러 가셔요. 오랜만에 게임하러 가야지. 나타났구먼. 존나 사악하게 생겼다.
走れ、ぶつかれ、全力だ。
싸우라고 나더러? 개오바지. 어, 야, 야, 선빵은, 선빵은 아니지. 어, 어, 어이, 미친.
하루야, 뭐해? 오, 씨. 때릴 거야? 막았지? 때릴 거야? 음, 어. <laughs> 안 맞을 줄 알았는데. <clears throat> 아, 저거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딜 세게 들어오네. 아, 아, 야. 오바지, 이거는. 아, 야, 야, 잠깐만. 잠깐만요, 사장님. 어, 뭐야, 와, 딜 봐, 미쳤나봐. 근데 식재료 늘리니까 확실히 피통은, 어, 어, 야. 아니지, 이거는. 존나 아프네. 어, 하루 죽어버리고. <laughs> 사장님, 그, 너무 날뛰신다. 어, 아! <laughs> 숨 쉴 틈 좀. 어허. 와, 미쳤다, 딜. 이거 수비, 이거 수비대 세트 가능한 거임? 죽어요? <laughs> 와, 뭐야, 너 왜 저래? 너 왜 그래, 너? 물량만 빨다 끝나겠는데? 잘못. 죽어, 이씨. 그만해. 적당히 날뛰어, 적당히. 아, 피, 뭐, 피할 수가 없냐, 저거? 얘 물약 빠는 거 봐, 하루. <laughs> 어디 가셨어 또. 개천하셨네. 저거를, 어, 어, 너무 크, 크세요, 몸이. 뭐 하시려고. 뭐야. 안 되지, 이 새끼야. 때려봐. 씨. 때려봐. 한 대 더 때려. 때려봐. 다 막아줄게, 이 새끼야. 어, 근데 너무 많이 때리시는 건 좀. 와, 씨, 힘들지, 이제. 안 되지, 임마. 안 되지, 임마. 어, 와, 와! 야, 씨, 이거 아니지. 아, 이거 개오바죠. 이거 피가 얼만데 한방 컷이나요, 이거. 아, 이건 아니지. 아, 씨. <laughs> 김민님 어서오세요. 아, 이건 아니지. 네르기한테 한방 컷 내는 거는 개오바죠. 저 말이 안 되잖아. 씨, 개 사기잖아, 저거. 아니, 그니까, 막, 미쳐 날뛰는 건 알겠는데, 아, 김민님 어서오세요. <laughs> 미쳐 날, 날뛰는 건 알겠는데, 저런 식으로 그냥 거의 풀피를 한방 컷 내는 거는 뭐 게임하지 말란 얘기 아니야? 이게 말이 돼, 지금?
아, 김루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니, 내르기 한, 아니, 이건 너무했다. 그러니까 한 대 맞았는데 뭐 한 삼분의 이 피 남으면 딸피 남는다. 막 그런 것까지는 이해해. 아니, 이건 좀, 좀 아니지 않나. 한 방 끝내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아, 이거는, 아, 역겹다. <laughs> 잠깐만, 갑자기. 아, 갑자기 게임 역겨워졌고. 네르기한테 이 분 컷을 낸다고요? 아, 나는 이 분 동안 물량만 빤 것 같은데, 맞으면서. 어, 네르기한테 그래도 많이 때리긴 했는데, 관통탄 많이 때려 박았는데. 아, 근데 솔직히 나도 샷건 쏘고 싶긴 해. 빨리 이거 스토리 밀어서 재료템을 다 열어가지고 샷건을 만들어야겠어. 자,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그만 날뛰고. 어, 따뜻하. 때릴 거야? 한 대 더 때릴 거지? 어, 뭐야? 아니, 이거는 도와줘. 잠시만요. 저 물약 좀 먹을게요. 힘들지, 이 새끼야, 이제.